선배님 안녕하세요. 언니의 오랜 팬 청하입니다. 누군가를 진심으로 좋아하는 팬으로서 제가 좋아하는 아티스트에게 처음으로 편지를 써봐요. 이렇게 또 저에게 처음이라는 경험과 추억을 하나 더 선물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어린 시절 제가 외국 생활하면서 외롭고 막연한 감정들이 차오를 때 언니의 음악과 다양한 활동들이 저에겐 큰 웃음과 위로였습니다. 이 편지가 언니에게 너무 많은 부담이 되지 않기를 바라며 다시 한번 감사드린다는 마음과 함께 앞으로 언니가 늘 평안하고 행복하기만을 바라고 기도할게요. 사랑해요. 언니를 사랑하는 청하가.
아, 제가 울면 안 되는데 너무 주책이네요.
내가 울어야 되는 거 아니니?
아, 아니, 그니 그러게요. <laughs> 어, 죄송해요.
<laughs> 청하야.
이거 짤 편집해 주시면 안 될까요?
아니, 저 하얀 옷 입으신 분은 누구 왜 우시는 거예요?
<laughs>
혹시 예, 저 좋아하세요? 혹시 저보고 꿈을 키우셨나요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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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감사해가지고 제가 언니 보면서 꿈을 키웠기 때문에 또 이 자리에 이렇게 또 있는 거잖아요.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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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울어? 뭐가?
너무 감사해서 그냥 갑자기 차올랐던 것 같아요. 어머, 어떡해. 괜찮, 괜찮으세요?
사연 있는 거 아니죠?
<laughs> 아.
<laughs> 농담입니다. 함께 이렇게 눈물 같이 해주셔서 너무 감사해요.
<clears throat>
아니, 편지가 너무 감동적이니까.
네, 어, 죄송해요.
진심, 진심으로 이렇게 하는 말은 사람들의 마음을 확실히 어, 건드리는 것 같아요. 청하 씨 너무 고마워요.
아, 아, 아닙니다.